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47장 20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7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제 창세기가 점점 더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샀었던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었습니다. 그는 보디발의 집에서 그리고 감옥에서 늘 하나님과 함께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로의 꿈을 해석하여서 7년의 풍년 동안 곡식을 저장하며 7년의 기근을 온 땅에 덮쳤을 때에 애굽 백성들의 생존을 돕는 일을 하는 그런 총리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 기근이 점점 더 커져가서 그 절정을 이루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애굽 백성들은 먼저 돈으로 먹을 양식을 샀고, 그리고 돈이 떨어지자 가축을 내어주면서 먹을 양식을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가축마저 떨어지니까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었던 땅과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내어주면서 양식을 얻게 됩니다. 요셉은 애굽의 모든 땅을 바로의 소유로 만들고 백성들을 한 성읍에서 다른 성읍으로 옮기며 수확의 5분의 1을 세금으로 내게 하는 그런 법을 제정합니다.
언뜻 이렇게 함축적으로 이 내용을 살펴보면은 요셉이 뭔가 가혹한 법을 만든 것 같습니다. 백성들이 자신의 자유까지 포기하면서 이 생존을 위하여서 양식을 얻게 하는 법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요셉에 대한 이 평가를 보면은요, 백성들이 요셉에게 오히려 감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우리를 살렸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감사하는 모습을 보며, 그리고 또한 성경 본문마저도 요셉을 비난하기보다도 칭찬하는 그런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본문 20절을 보면은요, 요셉이 애굽 땅을 다 사서 바로에게 드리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사다라는 동사의 히브리어 단어는 카나입니다. 흥미롭게도 이 단어는요, 성경 전반에 걸쳐서 그냥 단순히 구매하다라는 의미로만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소유하다, 얻다, 구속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요셉의 이 백성들의 돈과 가축과 땅과 문까지 받아가며 그들에게 곡식을 준 행위를 단순히 경제적인 사고 파는 거래로 이해하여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저는 좀 과감하게 그 백성들을 얻다, 더 나아가서 그 백성들을 구속하다라는 의미로 함께 좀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요셉을 백성들의 재산을 수탈하고 그들 땅과 몸마저 노예로 만들어버리는 악독한 사람으로 비난하지 않고 올바로 그 백성을 살리는 권력자로 칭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로 요셉의 행동이 그러합니다. 아무리 그 당시에 부자라 할지라도 지속되는 기근 앞에서 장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가축과 토지와 백성들의 몸을 얻되 준비하지 못한 백성을 기근에서 구원하며 그들이 생존할 수 있게 도운 것입니다. 더욱이 요셉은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여서 국고를 채우는 데 목적을 두지 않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23절에서 24절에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3절과 24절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요셉은 그들이 다시금 사유재산을 모을 수 있게끔 다음 세대가 자랄 수 있도록 종자를 제공하고 자녀와 가족을 먹이게 하고 세금도 관대하게 조금만 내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소출의 5분의 1을 내라라는 이 세법은 뭔가 많은 것처럼 생각되지만은 당시 고대 근동에서 대부분의 세법은 3분의 1 혹은 2분의 1까지 세금을 물리는 그런 세법과 비교하면은 요셉이 이야기하는 5분의 1은 매우 관대한 그런 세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세금 정책을 보면은 고소득자에게는 복지를 위하여 절반 가까이의 이 세금을 물리는 것과 비교하여서 요셉의 세법은 매우 관대했다라는 것을 좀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셉의 정책에 대하여서 백성들은 어떠한 태도입니까? 25절을 보니까 백성들 스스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라고 자신들의 생명의 주인을 인정하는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25절의 백성들의 고백이 왕 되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의 고백과 동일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과 동일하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애쓰고 힘쓰시는 모든 분들의 고백이 이것과 동일하지 않습니까? 주께 은혜를 입고 나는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죄로 인해 죽은 나를 살리시고 죄의 권세 아래 종노릇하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사셔서 자유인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라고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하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고백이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여전히 고백되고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정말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정말 주께서 나를 살리셨사오니라는 이 고백하는 이 고백이 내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혹시 내 통장의 잔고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내 인맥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내 능력과 나의 자격과 나의 사회적 지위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생명을 지켜줄 것이라 믿고 살아가진 않으십니까? 혹시 내가 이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면은 나의 영적 상태가 은혜의 기근의 상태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기근이 지속되면 종교생활을 지속하여도 신앙생활은 무력해집니다. 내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야 라는 고백이 없는 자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야 라는 생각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주를 위해 섬겼던 모든 헌신과 모든 봉사에 대하여서 불평과 불만과 원망만 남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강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체면을 위하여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자발적으로 반응하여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그 은혜 기근으로 섬김이 괴로우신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내 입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고백되어지도록 받은 복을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전부 하나님의 은혜뿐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의 길을 살아내게 하신 것도, 악한 일에 대하여 심판하여 주신 것도, 부족하고 연약할 때 공급하여 주신 것도 전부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하던 천둥 벌거숭이 같던 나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구원하기 위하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물과 모든 피를 쏟게 하셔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의 의가 나의 의가 되도록 하셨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이 되게 하고 우리는 영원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약속까지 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데리러 다시 오겠다라고까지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믿음을 지킨 자에게는 구원과 또한 내 말을 지킨 자에게는 내가 상급으로 보응하겠다라고 약속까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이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 되지 않습니까? 이 약속이 나에게 어떠한 고난이 와도 나에게 어떠한 박해가 온다 할지라도 견디고 인내하며 승리하며 끝까지 이 신앙의 경주를 할 수 있는, 달릴 수 있는 위로와 힘과 능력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들을 생각한다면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를 생각해도 미래를 생각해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일들은 다 은혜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청지기로 살아가야 됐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1절인데요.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을 내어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요셉의 삶을 보면 어딜 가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와서 보디발의 집에서도 감옥에서도 총리로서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이 자리에 보내신 이가 누구인지 아는 인생이기 때문에 어딜 가든 어떠한 상황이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주님을 위해서 어떠한 것이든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반복되는 삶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일은 너무나도 버겁습니다. 먹고 사는 일도, 가정을 지키는 일도, 내 자녀를 양육하는 일조차도, 부모의 자리도, 자녀의 자리도, 자녀를 출산하는 것도 다 두렵고 고됩니다. 쉬고 싶고 내려놓고 싶고 멈추고 싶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고통을 피하라고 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변명하기를 멈추라고 합니다. 내 임금이 너무 빈약합니다. 나는 노예 같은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가능한 빨리 떠나고 싶습니다. 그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내 능력에 대하여서, 내 노력에 대하여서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이 모든 변명 앞에 이 질문을 하라라고 성경은 오히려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이곳에 두었는가? 이 일을 내가 하도록 누가 허락하셨는가? 나는 무엇을 위하여 섬기고 있는가? 그리고 이 질문들 앞에 오직 하나의 답을 성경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나의 주, 나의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여러분, 그 직장에 보내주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을 엄마로 아빠로 보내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을 그 가정에 보내신 분도 주님이시고, 여러분들에게 그 자녀를 보내신 분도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학교에 보내신 분은 주님이시고, 여러분들 그렇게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그 자리에서 맡은 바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7장 20절에서 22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때의 처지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십시오. 노예일 때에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그런 것에 마음 쓰지 마십시오. 그러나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이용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노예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주님께 속한 자유인입니다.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내가 혹여나 종의 삶을 살고 있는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하여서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음 쓰지 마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종의 삶을 살고 있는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내가 자유인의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 그 방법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만이 종의 삶을 산다 할지라도 자유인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먹고 마시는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과 함께하는 최후의 만찬으로 내 먹고 마심을 여기기 바랍니다. 주님이 주님 앞에서 하는 저 여러분들의 모든 행동을 눈여겨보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먹고 마시는 것도 주님과 함께하는 최후의 만찬이라 생각한다면 먹고 마시는 것도 나를 위하여 하지 아니하고 그 먹는 것 하나만, 그 숟가락 드는 하나만으로도 주님을 기념하기 위하여서 먹고 마시는 그 마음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유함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주님의 노예들입니다. 또한 주님의 노예들은 서로를 향한, 서로를 위한 노예가 되어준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니 서로를 위한 노예 되기를 기꺼이 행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애굽 백성들이 당신이 우리를 살리셨나이다 라고 고백했듯이 우리도 주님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것이라고 여겼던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재산과 심지어 우리 자신까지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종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친히 주님의 종이 되어주며 또한 서로의 종이 되어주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요셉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행하며 오늘 본문에서 생명을 보존하는 제도를 세웠듯이 우리도 이 땅에서 생명을 보존하고 생명을 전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자리를 그리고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날에 이 한마디 듣기 위하여서 오늘 하루를 발버둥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했다, 충성된 종아. 이 말 듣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